현재 경남 서부를 중심으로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밤부터는 서부의 빗줄기가 점차 굵어지겠고 내일 새벽 경남 전 지역으로 확대되겠는데요. 이번 비는 내일 밤 대부분 그치겠지만 남해안은 모레 오전까지 이어지겠습니다. 예상되는 비의 양은 경남 내륙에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 남해안은 삼십에서 팔십 밀리미터 정도입니다. 한편 연휴 중반까지 대체로 흐리겠고 추석 당일에는 구름 사이로 보름달을 볼 수 있겠습니다. 내일 아침 창원이 십구 도, 창녕이 십팔 도로 오늘보다 조금 높겠고요. 한낮에는 창원이 이십이 도, 고성이 이십일 도로 비교적 서늘하겠습니다. 서부 지역도 진주가 십칠 도, 합천이 십팔 도로 출발하는 아침이겠는데요. 한낮에는 거창이 십구 도, 산청 이십 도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남해 동부 먼바다에서 최고 삼 점 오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뱃길 이용하시는 분들은 운항 정보를 잘 살펴주셔야겠습니다. 연휴 끝자락에는 구름만 지나겠고 별다른 비 소식은 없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